슬랙스예요, 언니들. 자, 지금 제가 입은 거는 언니들 부츠컷이에요. 부츠컷 이거 블랙하고 브라운인데 카키 브라운이 언니들. 카키 브라운이고 이 밴딩이 진짜 편하게 잘 나온 거야. 그래갖고 여름에 산 언니들은 가을 거, 가을에 산 언니들은 겨울 거, 계속 계절마다 기다리는 슬랙스예요. 자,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엑스라지는 비용이 더 들어가. 거래처에서 받는 거 네 개 받는 게 아니라. 근데 저는 동일하게, 그리고 계절 상관없이 그냥 동일하게 고퀄 찍은 거지만 동일하게 사 점 구에 진행하니까 언니들 이거 한번 입어봐요. 정말 교복처럼 입게 되는 슬랙스예요, 언니들. 여 위에다가 맨투맨 입으면 그냥 캐주얼이 되고, 어, 브라우스 입으면 출근룩으로 활용도가 굉장히 좋아요. 핏 자체가 너무너무 이쁘게 떨어져, 언니들. 어, 이거 입는 언니들은 진짜 블랙만 막 세 장씩 사고 막 그래요, 이거는. 저도 두 장씩 챙겨놓으니까. 자, 요렇게. 자, 요건 부츠컷입니다, 언니들. 자, 사 점 구에 진행하고요, 언니들. 사이즈는 small M large, 엑스라지 요렇게 있습니다. 오, 육, 육, 칠, 칠, 팔, 팔 요렇게 생각하시면 돼요, 언니들. 그리고 일단은 텐션이 너무너무 좋아. 그리고 엄청 편해, 언니들. 그리고 이 배 요 라인도 언니들 잘 눌러주기 때문에 편안하게 입으실, 입을 수 있는 슬랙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돼요. 자, 지금 제가 보여드린 거는 부츠컷. 어, 제가 입고 있는 것도 부츠컷이에요, 언니들.